차를 오래 타다 보면 피할 수 없는 흠집과 손상, 작은 상처 하나에도 마음이 쓰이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새 차처럼 되살려내는 특별한 기술이 있다? 그 방법을 지금 만나봅니다. 김포의 한 공업사.
네, 안녕하세요.
차량 복원의 달인 신동욱 씨. 특히 찌그러지거나 페인트가 벗겨지는 등 외형 복원이 필요한 경우 달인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세요?
아, 지금은 이제 dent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Dent 작업이요?
네. 저희가 이제 문콕을 당하거나 아니면 기둥에 이제 차량이 이제 찌그러졌을 때 도색이 까지지 않은 거를 들어간 부분만 저희가 복원하는 작업입니다.
달인의 손을 거치면 손상된 차량이 말끔하게 복원된다는데요.
Dent의 장점은 이제 없을 무자를 써서 무판금 무도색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만큼 이제 판금하고 도색을 하지 않고 찌그러진 부위만 복원을 해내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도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나 이제 시간적으로 좀 경제적일 수 있고요. 이제 도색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도색보다는 이제 색상이 새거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이제 패널하고 이질감이 생길 수 있는데, 이제 dent 작업을 하게 되면은 찌그러진 부위만 복원하기 때문에 기존의 도색을 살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누가 수리하냐에 따라 결과는 천차만별. 그만큼 수리는 전문가의 역량에 달려있죠.
안녕하세요. 네. 아, 네네네. 네네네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파손이 심하기 때문에 이제 수리 복원으로는 안 되고 범퍼를 교체를 해서 작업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렇군요.
네.
이번에 사고가 나가지고 지인이 여기를 너무 추천하더라고요. 찾아보다가 워낙 또 유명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이거 범퍼가 이제 교환을 해야 돼서 범퍼 분해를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차량 복원 작업을 할 때 전문 설비를 갖춘 수리센터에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한편 페인트실로 이동하는 달인. 이번 차량의 경우 파손된 범퍼를 고치고 나면 그 위에 도색 작업까지 해야 한다는데요. 기존 차량과 똑같은 색을 만들기 위해 직접 페인트까지 조합하는 달인.
다른 페인트를 또 만드시네요.
아, 요거는 이제 투명 마감 페인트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제 빨간 색깔 이제 차량의 이제 색상을 뿌리고 나면은 광도가 없는 상태인데 꼭 이 투명 마감 페인트를 뿌려줘야지 이제 번쩍번쩍한 광도가 나기 시작합니다. 투명 페인트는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사에서 만든 이제 종류들이 많은데요. 저희는 이제 서비스 센터랑 동일한 이제 수입 투명 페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자동차 정비를 전문으로 하는 공업사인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의 기술을 갖춘 1급 공업사입니다. 때문에 전문 시설과 장비를 갖추고 다양한 수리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이제 요거를 바짝 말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 처리를 진행할 거고요. 열 처리가 끝난 다음에 이제 광택도가 나는 투명 페인트 올릴 겁니다.
한창 도색 작업이 이루어지는 이때 누군가 밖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 과정에 저희가 그 준비한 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 차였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런 도색 작업이나 분해 이런 거는 저 기존 샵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네네. 네네. 아, 이게 이제 국가에서 1급 자동차 그 법적 장비를 인정받은 장소에서만 도장 판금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작업은 샵에서 저희가 고객분들 상담을 이루어지고 공장으로 모든 차를 이동해서 다 작업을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달인은 자동차 정비, 검사, 도장 관련 다양한 자격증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문 시설까지 갖추고 있으니 믿고 맡길 만한 환경이 갖춰진 셈이죠. 요즘은 작은 흠집 정도는 셀프로 해결하는 분도 많은데요. 달인이 이런 이들을 위해 셀프 도색 꿀팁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꿀팁 말씀드리면 첫 번째, 하얀색 차나 검은색 차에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상처가 큰 곳에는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욕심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요새 이제 유튜브나 이런 컨텐츠에 셀프 도색하는 팁들을 많이 올려놓긴 했는데 한 번씩 그런 컨텐츠를 보고서 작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공업사를 고르는 기준도 궁금합니다.
사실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이 이제 결과물만 받아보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쓰는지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는 알 수는 없는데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업체가 이렇게 좋은 재료를 쓰고 있고 이제 작업 과정을 매뉴얼대로 하고 있는지를 좀 오픈하거나 좀 소개를 좀 자세하게 해주는 그런 업체를 찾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수리가 끝난 차량, 과연 범퍼는 제대로 고쳐졌을까요? 마치 새 차처럼 깔끔하게 수리됐네요. 그동안 달인의 손을 거쳐간 차량만 무려 수천 대.
차량 이제 사고라는 게 이제 언제 어디서 일어날 줄 모르는 건데, 이제 차주님들이 너무 저렴한 것만 찾거나 이제 빨리빨리 이제 작업이 끝나는 업체를 많이 찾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싸고 좋은 건 없다는 말처럼 이제 좋은 재료를 쓰고 이제 정말 작업을 정직하게 하는 곳을 찾으면은 이제 내 차량을 관리하는 데 더 좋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차량 관리 알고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로 현명하게 차량 관리를 해보세요.